경상도. 우리가 지금 또 전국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경상도식 좋습니다.
경상도식 소고기국 정식입니다.
네.
흐르는 물에 이렇게 하지 말고, 예, 거기서 퐁당퐁당해서 콩 껍질을 제거해서 주세요.
네. 콩 껍질을 제거할까요?
네, 콩나물 껍질만 제거해 주세요.
보기보다 이 콩나물이 많네요.
사실은 많이 들어가요. 이게 숨 죽으면 얼마 없어. 더 드릴까요?
아니요. 선생님 왜 그렇게 자르는 거예요?
요렇게 하면 너무 크지도 않고 모나서 부어지는 것도 없이 먹기 편하고 시원해요.
네.
네. 사실은 이 시원한 맛이 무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맛이거든요.
네.
살짝 반투명해졌다, 그죠?
네.
예. 요때 고기도 한번 넣고, <laughs>
상남자.
우리가 국 끓이면 보통 양지쌀 사용하거든요.
네. 그죠.
그건 이제 푹 끓였을 때 그 구수한 육수가 배어 나오기도 좋고 쫄깃쫄깃하기 때문에 푹 구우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앞다리살을 이용했어요.
네.
마늘, 고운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도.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뜨거운 열기에 고추기름을 내주는 거예요. 지금 마지막으로 국물 들어갈까 생각해서 100cc만 넣어볼게요.
네네네. 아니, 제가 듣기로는 다른 지역에는 소고기 뭇국 하면 흰색도 있고 맑은 이제 탕이 있고, 제 기억에는 무조건 빨간색이거든요.
지역적인 특색이 있는데, 궁중 음식을 즐겨 드셨던 경기도 쪽이나 전라도 쪽이나 이런 쪽에는 어쩌면 이렇게 맑은 무장국을 끓여 드실 수도 있었는데, 우리 이쪽은 덥다 보니까 조금 칼칼한 음식을 좋아하셔서 저희들은 고춧가루를 넣어서 무장국을 끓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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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볶다 보면 이제 고추기름이 나오는 상태잖아요.
네. 네.
옆에 제가 지금 따끈한 물을 준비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팔팔 끓을 때 이제 부어주세요.
좋았습니다. 굉장히 금방 해먹을 수 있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국 끓일 때는 파란 부분이 들어가야지만 국물이 굉장히 시원해집니다. 이게 지금 끓는다, 그죠? 요렇게 끓을 때 국은요, 끓였다 식혔다 하는 게 중요한데 끓일 때보다 오히려 식힐 때 그 맛있는 육즙이 용출되고요.
아, 그래요?
예, 시원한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한번 불을 꺼주고 좀 식혔다가 다시 한번 끓여주는 게 중요해요. 예, 고추를
썰까요?
영양분이 고추씨랑 여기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요건 자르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는 걸로. 열을 주는 음식이어서 면역에도 좋고, 그래서 초복에는 이제 기운을 돋구기 위해서 한 개 고추를, 중복에는 2개, 그리고 말복에는 3개를 먹는다는, 예, 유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만드시는 게 정확하게 뭔가요?
고추조림이라 해야 되나? 이제 장을 만들어서 이제 고추 장아찌하고 조금 다르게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멸치와 함께 들어간 고추 장물이라고 해요.
네.
고추 장아찌라고 하기도 그렇고, 예. 요거는 우리가 활용도가 많아요. 고기 구워 먹을 때도 같이 곁들여 드셔도 되고, 밥 비벼 먹어도 되고, 여름철 입맛 없을 때 요것만 넣고 참기름 조금 넣어서 비벼 먹어도 되고, 예.
네.
다 넣고. 멸치 되게 좋죠?
네.
이렇게 고르실 때 너무 틱틱한 거 고르시면 안 되고 은빛 나는 거.
오!
수분 날려줘야 돼요. 네. 이제 멸치를 이렇게 볶아 놓으면 비린내가 없어지고, 또 요렇게 해야지만 작물에 들어갔을 때도 녹록함이 살아있어요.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질감이. 요거 이제 우리 양파는 항산화 작용을 할 수 있는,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간단한 고추 작물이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주는 음식이에요. 맨 처음 넣는 게 타지 말라고 양파.
양파.
아무것도 안 넣습니다, 이거.
기름 안 나와요, 그러면?
예, 기름 안 넣어요. 고추.
<laughs> 알려주세요.
자, 이제 멸치도 한 컵, 그냥 물 한 컵 넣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집에 매실이 있으시면 매실을 50 정도 넣어줍니다. 어간장 똑같이 50. 마늘은 작은 1티. 된장은 기호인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작은 1티. 마지막 깨소금.
과연 어떤 맛일까?
양파가 이렇게 쓸 때는 눈 따갑고 코 따가운데 맛있는 맛이 나고, 고추에서도 맛있는 매운맛이 나오고, 멸치에서도 그 시원한 맛이 나오고, 이게 밥도둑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으시고는 요거 가지고 이제 된장찌개 끓일 때나 고기 먹을 때나 같이 먹으면.
이게요? 아, 양념 같은 느낌이네요.
고구마 줄기 다듬어 보겠습니다.
네. 왜 까는 거예요, 줄요?
억세잖아요. 그냥 드시면. 자, 요 채소는 이제 생으로 이제 꺼놓은 고구마 줄기다 보니까 생이잖아요.
네.
그냥 그렇게 해서 볶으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 살짝 데쳐서 내고 볶아낼 거예요.
네.
팔팔 끓을 때
오, 소금물에 넣는 거네요.
또 주부님들은 시장을 잘 가시니까 아실 건데 바쁘신 분들은 고구마 줄기 데쳐 내어서 찬물에 담가 놓으신 거 사셔도 돼요.
저는 고구마 줄기 무침이네요.
예, 볶음.
자, 식용유로 먼저 하고.
마늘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거든요. 아, 맛있겠다. 이제 불 셀 때 참기름. 우리 오늘 고추잎도 넣어서 한번 데쳐낼 거거든요.
바로요?
예.
고추 잎인 거예요?
네, 고추잎. 이 나물은 데쳐내고 씻을 거라서.
와!
<laughs>
맵네요.
고추잎이니까 맵죠. 예.
나 이거 왜 먹었을까? 저도 모르게 이게 무슨 맛인지 싶어서 뭐.
이게 고추가 우리한테 되게 좋은 성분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리가 매워서 위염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네.
위염을 예방한대.
그래요?
<laughs> 이제 마지막 고추나물, 마늘 1티, 그리고 된장 1티, 파 2티, 마지막
굉장히 오늘은 간단하면서 집에서 드실 수 있는 건강식을 딱 준비를 했네요. 보니까. 아! 안 먹었는데 일단 힘이 납니다. 아, 그리고 지금 그 흘렸던 이런 나트륨들이 다시 흡수가 되고 있어 지금.
중에 우리가 안 만든 음식 중에 나와 있는 게 있죠. 이거는 단풍 콩잎이고요.
네.
이건 이제 지금 막 나오는 콩잎을 물김치에서 먹거나 이렇게 된장에 석박이에서 이렇게 장아찌로 먹을 수가 있어요.
오.
우리가 우리 향토 음식이 뭔가를 알아야 되고 또 정확하게 말하면 이게 우리 부산식의 김치이기도 해요.
진짜 이런 우리 고유의 음식을 가지고 정말 우리 선조가 살아오셨던 그 길을 간접적으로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국물을 먼저 먹고 <laughs>
정말.
와. 와. 우와. 한층 더 걸쭉해졌네요.
깊이 있네 맛이.
깊이가 맛있는데요? 아니, 원래 이 밥을 딱 떠가지고 넣어 먹으면 국밥이잖아요, 그죠?
부산은 이렇게 한 그릇 먹는 탕 문화가 있어요. 밥 말아 먹는. 먹어볼게요.
약간 알싸하면서 이게 자칫 잘못하면 매운맛이라든지 쓴맛이 강해질 수도 있는데 참기름으로 그걸 중화시켜주고 마늘 향이 딱 들어가니까 가장 한국적인 고유의 맛.
구수한, 고소하고 구수한 맛이 납니다.
네.
탕과. 이거 꼭 해주세요.
우와, 맛있다 이거.
<laughs>
멸치볶음 맛인데 고추 향이 확 오면서.
깨끗한 개운한 맛.
네. 야, 너무 맛있는데 이거.